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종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. 종도 여러분, 새해 설날 잘 보내셨는지요? 올해도 사찰 불사와 수행 정진에 부처님의 가피가 두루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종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는 이월 십사일은 동방불교대학 졸업시연회가 개최됩니다. 시연회는 오전 열 시 양주 청련사에서 열리며 동방대 이 학년 법회학과 학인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이번 시연회를 통해 선보일 예정입니다. 이어 이월 십오일 한 시에는 전승관에서 중앙승가강원 졸업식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전법사 수계법회 및 전법사 교육원 졸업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전국 비구니회 제칠 대 회장 현중 스님의 취임법회가 지난 십팔 일 전승관에서 열렸습니다. 집행부 출범과 함께 개최된 이날 정기총회에서 현중 스님은 지난 사 년 부족했던 일들을 마무리 짓고자 이 자리에 섰다며 비구니 위상 강화와 종단 공동체를 위한 노력을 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총무원장 호명 스님도 격려사를 통해 종단의 대내외적 위상 강화에 비구니회의 발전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공동체의 정신을 발휘해 종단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.